안녕하세요. 아이플러스안과 검안사 양선영입니다. 간혹 라식 수술을 하고 좀 오래되신 분들 중 혹은 시력교정 수술을 하고 컴퓨터를 많이 보는 직업이신 경우에는 눈의 근시가 재발했을 수도 있습니다. 가끔 수술을 하시고 7, 8년 지난 경우에 한쪽 시력이 떨어진 것 같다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하는데요. 그럴 경우 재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꼭 재수술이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워낙 컴퓨터나 핸드폰을 자주 보시기 때문에 자기파 같은 것에 영향을 받아 안구건조증이 생겨 시력의 질이 떨어졌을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시력이 떨어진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수술을 받으셨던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꼭 수술한 병원이 아니더라도 가까운 안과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현재의 검사를 바탕으로 재교정이 필요하다고 하면 간단하게 수술적 처치가 가능합니다. 시력교정 수술을 하고 시력이 나빠지는 이유라고 한다면 크게 퇴행, 근시진행, 건조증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. 퇴행은 수술 전 눈 상태에 따라서 퇴행 발생 가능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수술하면서 각막 강화를 같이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에 자연스럽게 근시가 생길 수 있는데요. 근거리 작업, 즉 컴퓨터나 핸드폰, TV 등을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사용하신다면 시력이 악화되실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이유로는 안구건조증이 있는데요. 안구건조증은 건조한 것뿐만 아니라 시력의 질을 떨어지실 수 있으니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. 때문에 저희 아이플러스 안과에서는 지속적인 환자들에 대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수술 후에도 병원에 내원하여 정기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시력이 나빠질 수 있는 가능성 중 안구건조증의 경우 실제 레이저를 통해 치료가 가능한데요. 저희 안과에서는 미국 FDA 승인을 받은 루메니스사의 M22 레이저를 이용해 치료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. 다양하게 시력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창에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안녕!